자, 유튜브 트위치 여러분 안녕하세요. 6월 25일 드디어 우리가 갈망하던 X엔진 바이크 버전이 나왔습니다. 테스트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프로토 바이크 X라는 이름을 갖고 출시를 했습니다. 지금이 2020년 6월 25일인데 6.25 전쟁 70주년 졸라 뜬금없나? 70주년을 기념하여 나라를 지켜주신 조상분들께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집시다. 이 방송이 지금 사전 녹화되는 방송이거든요. 한 열 몇 분께서 지금 방송을 키지 않고 녹화 방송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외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형은 귀뚜라미인가? 여러분 보거스 아세요? 보거스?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 옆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뒤에는 렉스처럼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인 성능은 드리프트 880, 가속력 899, 코너링 875, 부스터 시간 660, 부스터 충전량 990으로 달고 있습니다. 부스터 충전량이 굉장히 길어요. 하지만 부스터 시간이 당연히 짧겠죠. 다른 카트들에 비해서. 고릴라 X가 부스터 시간이 740, 아이템 카트인데도 불구하고 740인데 이 프로토 바이크 X는 660으로 굉장히 짧습니다. 아무튼 프로토 바이크 X 기본적인 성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감속 체크부터 하도록 할게요. 로드마니가 키가 굉장히 커졌어요. 여기서부터 봐야겠죠? 감속이 쓰레기네요. 뭐야, 110대도 나와? 어? 야, 이거 부스터가 3개구나. 여러분, 부스터가 3개예요. 투드립 보도록 할게요. 투드립은 감속에 비해서 잘 나오는 편이에요. 이게 170대가 가장 많이 보였는데 감속이 120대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투드립의 감속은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최고 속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엔진이라면 보통 300 한 2, 3? 아, 이 새끼도 뭐. 자, 최고 속도 볼게요. 대가리 흔들면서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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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4 나와야 됩니다. 214. 아, 보통 카트바디들보다 조금 딸려요. 1km 정도가 딸린데 뭐 이 정도야 뭐. 한번 부스터 최고 속도 볼게요.
300. 자, 안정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지력. 자, 접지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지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빌드. 자, 접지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얘 옆바퀴로도 굴러가는 느낌이야. 다시. 접지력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접지력. 아, 힘들다. 아찔한 다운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줌인이 있는 느낌이냐, 왜 이렇게? 어지러워. 와우. 아주 접지력 좋습니다. 자, 바이크는 최초 바이크다 보니까 한번 동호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아주 그냥 길인 마냥 잘 통과를 합니다. 그냥 길이에요, 길. 거의 뭐 그냥 길을 개척해 나가죠. 부스터 쓰고 톡톡이를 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톡. 그냥 길이에요, 길. 저기에 턱이 없어요. 바이크는 저기를 통과하면서 비어있는 구간을 그냥 턱을 채워줍니다. 턱. 오르막 내리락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전히 말씀을 똑같이 드리지만 모든 카트라이더 맵은 대부분 오르막길 내리막길 오르막길 내리막길 요런 식으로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한번 오르막길 내리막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주세요. 140이면요 개쓰레기인데? 내리막길 봐볼게요. 140에 180 오르막 내리막 부스터 특정 최악입니다. 아, 별로 안 좋네. 자, 톡톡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 동빌드가 잘 되나? <laughs> 야! 얘 동빌드 졸라 잘하네? 자, 톡톡이 보도록 할게요. 야, 얘는 드리프트를 하고 있는 거냐, 안 하고 있는 거냐? 야, 얘 자동 톡톡인데? 나 쉬프트를 안 누르고 있거든? <laughs> 잘 봐요, 여러분.
야, 이거 톡톡이가 자동으로 되는데? <laughs> 야, <laughs> 야! 자동주행 카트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오토솔라보다 더 자동주행이 돼요. 와, 굉장한데? 쉬프트를 안 눌렀는데 자동으로 드리프트가 돼요. 오토바이크. 굉장한 발견입니다. 자, 그럼 멀티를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님프 바다 신전의 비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게이지가 차네. <laughs> 어야, 바이크 너무 힘들다. 아, 여러분, 이 바이크가요, 뉴커팅 할 때 빠릇빠릇하게 안 돌아오네. 좀 delay가 있어, 뉴커팅 할 때. 그래서 이거는 미세 조작이 좀 힘들 것 같은데? 다련보다? 반응이 확실히 느려.
봉쇄죠? 봉쇄.
붕쉐. <laughs> 팀킬 붕쉐. 아, 컨트롤이 조금 어려운데? 빠릇빠릇하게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바이크 잘 타세요? 동빌드 아세요?
Nope.
멀티에서 바이크가, 아니, 남산이 나와왔으니까, 어이구, 왜 이렇게 힘들어. 제가 한번 동빌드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분은 시청자가 아니기 때문에 동빌드 될라나? 개잘 되게. 니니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야, 시청자가 아닌데 말 잘 들어. <laughs> 잘 보세요. 저기 시청자분은 아니지만 이거 저 녹화 방송이지만 어디 가요? 어? <laughs> 잘하네. 잘하네. 어우, 잘하시네. 한번 더 하러 가시나?
안녕하십니까?
<laughs> 야, 저분도 중독되셨다. <laughs> 진짜 오셔. <laughs> 출발, 출발, 출발.
우와, 얘 저분 잘해! 님, 동빌드 왜 이렇게 잘해요? <laughs>
어?
응? 님, 시청자임? 저 방송 안 켰는데요? <laughs> 여러분, 이게 은근히 어려운 맵이 있어요. 이거 어려움. 야, 나 방금 떨어질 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떨어지시겠지. 제가 <laughs> 살려드려야 되나? 내가 no drip 하면 저분도 no drip 하실까? <laughs> 뒤를 도셨네? 그러면 자신 있는 맵 골라서 저 이기면 친추해드릴게요. 나 no drip 가야겠다. <laughs> 나 no drip 가야지. 나는 슈퍼 인코스, 슈퍼 인코스. 역전당했어, 역전당했어.
꺼져!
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와, 네네네네네. 와! 뒤로 들어가기 아깝다. <laughs> 자, 이렇게 프로토바이크 X를 여러분들과 같이 타보고 즐겨보고 맛보고 씹고 즐기고 해봤는데요. 아직은 프로토바이크라 그런지 그렇게 성능이 좋은 점은 못 느꼈습니다. 하지만 드리프트가 자동으로 된다는 점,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